안녕하세요. 이은아의 건강을 부탁해 신경과전문의 이은아입니다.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께 추운 겨울에 감기에 많이 걸리시는데요. 감기에 비타민C가 효과가 있을까? 라는 주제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건강보험 심사평가원에서 발표한 자료를 보면 해마다 11월, 12월에 감기 환자가 이제 급증하는 것으로 이제 보고하고 있습니다. 그것과 맞물려서 11월, 12월에 건강보조식품 중에 비타민C의 판매량도 약 150% 이상 증가했다라는 이제 보고도 있었는데요. 그러면 비타민C가 감기 예방에 효과가 있을까요? 비타민C의 감기 예방 효과를 확인하기 위해서 아주 수십 개의 임상 연구가 이제 여러 나라에서 이루어졌는데요. 결론은 일반인의 감기 예방 효과는 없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단지 꾸준히 비타민C를 복용한 사람에게서는 감기에 걸리는 기간, 그러니까 이환 기간이라는 거죠. 성인은 8%, 소아는 14% 줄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감기에 걸린 후에 먹는 것은 이제 도움이 되지 않았다는 것으로 이제 연구 결과는 밝혀졌습니다. 그런데 비타민C로 감기 예방 효과를 볼 수 있는 사람도 있습니다. 평상시에 채소나 과일이나 이런 걸 먹지 않아서 비타민C 결핍이 있거나 또는 이제 과도한 육체 활동을 하는 분들, 그래서 체내 산화 스트레스 수치가 높은 사람들은 비타민C를 먹었을 때 감기 예방 효과가 나타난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마라톤을 한다든지 그다음 스키 선수라든지 군인 이런 분들은 비타민C를 먹었을 때 감기 예방 효과가 50% 정도 있는 것으로 이제 밝혀졌습니다. 미국 헬싱키대에서 11,306명을 대상으로 한 연구에서도 비타민C의 예방 효과는 대부분 나타나지는 않았는데 고강도 운동을 하는 사람들은 효과적인 것으로 이제 보고가 되었습니다. 비타민C로 감기 예방의 효과를 볼 수 있는 분들은요, 고령자라든지 기저질환자 또는 급격한 스트레스를 받은 사람으로 체내 활성산소가 많은 분들, 이런 분들은 비타민C를 복용했을 때 항산화 작용으로 체내 산화 스트레스 지수가 낮아지면서 면역력이 올라가게 되고 그 결과 감기 예방 효과를 이제 볼 수 있다라고 보고한 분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대부분 과일이나 채소나 이런 비타민C를 식품에서 충분히 섭취한 분들은 꼭 감기 예방을 위해서 비타민C를 이렇게 드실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 그런데 내가 체력 소모도 많고 운동도 많이 하고, 그 다음에 내가 생각해보니까 과일이나 채소 이런 거 비타민C를 평소에 안 먹는다 이런 분들은 비타민C를 이제 충분히 섭취하면 감기 예방 효과는 결핍한 분들에게서 50% 정도 있는 것으로 보고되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께 감기 예방에 비타민C가 효과가 있을까 없을까라는 주제로 말씀을 드렸는데요. 도움이 되셨나요? 도움이 되셨다고 하시면 좋아요와 구독을 꾹 눌러주시고 많은 분들께 널리 널리 알려주십시오. 저는 다음 이 시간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